네, 삼백십 번입니다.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자, 얘들 일 번을 보니까 이게 제곱 제곱 보이시죠? 자, 그럼 뭔가 생각나는 게 있어야 되겠지. 이제 제곱 공식이 생각이 나셔야 돼요. 아, 어, 요런 공식을 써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거죠. 그래서 이 보니까는 여러분 보이십니까? 각을 일단 같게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사인과 코사인이 나와야 되거든. 근데 우리는 이제 각을 이제 쉽게 바꿀 수 있어요. 자, 사인의 팔십 도 한번 보자. 얘들아, 요 아이는요, 사인의 구십 도에서 이게 십 도를 뺀 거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얘들아, 구십 도면은 이렇게 오는 거지? Y축하고 부딪혔어. Y축하고 부딪히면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뀌고요. 요 십 도가 일로 오잖아요. 기억나시죠? 어. 자, 그 다음에 부호를 결정해 줘야 되는데 팔십 도는 일사분면의 각이니까 부호는, 어, 부호는 뭐예요? 일사분면의 각은 어, 플러스죠. 그래서 요 값이 플러스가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들아 결론적으로 얘는 사인 제곱의 십 도 되고요. 자, 얘는 이제 봐봐. 제곱을 했으니까 여러분 얘는 이제 코사인의 제곱의 십 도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들아 제곱 제곱 만들었고 사인 코사인 만들었고 각도 같게 만들었기 때문에 요 아이는 일이 되는 겁니다. 아셨죠? 자, 이 번도 마찬가지인데요. 자, 우리 자 코사인 백 도 같은 경우에 자 코사인의 이제 구십 도 더하기 십으로 바꿀 수 있죠. 자, 같은 이유로 구십 도면은 시초선에서 출발해서 어려 Y축하고 부딪히죠. Y축하고 부딪히면은 바뀐다라고 했어요. 자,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예각이 이쪽으로 오는 거야. 자, 이제 부호를 결정해줘야 되거든. 자, 백 도는 여러분 이사분면의 각이야. 근데 얘는 코사인이잖아요. 그래서 이사분면은 사인만 플러스거든. 근데 얘는 코사인이니까 마이너스를 앞에 붙여줘야 한다라는 거죠. 자, 사인도 한번 구해볼까요? 자, 사인의 백 도도 같은 이유로 자, 사인의 구십 도 더하기 십 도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자, 구십 도 마찬가지. 자, 시초선에서 출발해서 어, 구십 도까지 왔어. Y축하고 부딪혔어. 그럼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뀌죠. 그게 코사인 십 도 되고요. 부호 결정해줘야 돼, 얘들아. 이거 이사분면의 각입니다. 사인만 플러스죠. 그래서 부호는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그대로 대입을 해보자. 자, 얘는 마이너스 사인 십 도 분의 어, 사인 십 도 이렇게 되고요. 자, 사인 백 도가 코사인 십 도라고 우리 구했죠. 그래서 얘들아 다 약분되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앞에는 마이너스 일이요. 뒤에는 일이 돼서 정답은 영이 되는 거죠. 자, 삼 번도 같이 해볼 거거든요. 자, 삼 번도 왠지 제곱 제곱이니까 어, 여러분 이렇게 만들어줘야 할 것 같아요. 각을 뭔가 같게 만들어줘야 되고 사인하고 코사인이 나와야 되거든. 그래서 쌤이 이번에는요, 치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 보이시죠? 자, 얘를 x라고 치환을 해볼게. 세타 마이너스 사십 도를 x라고 한번 해볼게. 그러면 양변에 구십 도를 더해주게 되면은 세타 더하기 오십 도는 양변에 구십 도를 더해줬다. 자, 구십 도 더하기 x가 되겠죠. 자, 그러면 주어진 식은요, 이렇게 되나요? 자, 코사인의 제곱에 자, 요 아이를 쌤이 x라고 치환을 했대. 자, x 되고요. 자, 뒤에는 코사인 제곱에 자, 요각이 요각이죠. 자, 구십 도 더하기 x 이렇게 됩니다. 구십 도 더하기 x 됐나요?
자, 그래서 먼저 코사인의 구십 도 더하기 x부터 한번 보자고요. 자, 그러면 얘는 마찬가지 시초선에서 출발해서 구십 도! 그러면 y축하고 부딪혔어요. 그러면 코사인은 뭐로 바뀌어요? 사인으로 바뀌죠? 그리고 여기 있는 x가 이쪽으로 오는 거예요. 자, 부호를 결정해 줘야 되는데요. 자, 여기 이사분면의 각이야. 근데 코사인이야. 그죠? 그래서 부호는 마이너스가 돼야 되겠죠. 이사분면은 사인만 플러스잖아. 근데 얘는 코사인이니까 마이너스 붙여줘야 돼요. 자, 그런데 제곱이 있어요. 자, 이 제곱이라는 것은 얘를 통째로 제곱하는 걸 얘기하죠. 그래서 플러스로 바뀌면서 사인 제곱 x로 바뀌네요. 그래서 얘는 코사인 제곱 x 더하기 사인 제곱 x 이제 됐죠. 이 사인 코사인 나왔고요. 자, 각을 같게 만들어 줬고요. 어, 그리고 둘 다 제곱인 거 확인이 됐죠. 그래서 얘는 정답이 뭡니까? 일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